첫째 항이 이분의 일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이 영보다 작으면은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고요. 에이엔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마이너스 이에이엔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이때 에이 십 더하기 에이 이십의 값을 구하시오. 첫째 항이, 첫째 항이 이분의 일이라고 주어졌죠. 자, 그리고 이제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 사이에 관계식이 주어졌습니다. 그럴 때는 이제 규칙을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에이 이는요. 자, 첫째 항이 이분의 일, 즉 영보다 크거나 같죠. 그러니까 이게 적용됩니다. 이쪽이 마이너스 이를 곱하고 일을 더하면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거기에 일 더하면 영이 됩니다. 그래서 에이 이는 영이 되고요. 자, 에이 삼은요. 자, 영이니까 여전히 여기 아래쪽에 적용되겠죠? 영, 마이너스 이를 곱한 다음에 일 더하면 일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네 번째 항은, 자, 일은 양수죠. 양수니까 여기가 적용되겠죠, 또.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은요. 다섯 번째 항은 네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쪽에 적용되겠죠? 자, 여기에 적용돼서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하면 영이 됩니다. 그럼 또 대입하면 되는데 여기 영이 나왔죠. 같은 게 이렇게, 이렇게 나왔죠. 그럼 이 여섯 번째 항은 마찬가지로 일이 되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세 개씩 반복이 돼요. 영, 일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주기가 삼이 되겠죠. 삼 될 때마다 반복되는. 그래서 삼의 배수 이렇게 삼의 배수인 경우는 위치 자, 다 일이고요. 삼의 배수보다 일 큰 경우 이런 거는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삼의 배수보다 이 큰 거 요거는 뭐 이거 요거는 다 영이 됩니다. 에이 십 더하기 이십이니까요. 이 십은 자, 삼으로 나눠보면 나머지가 일이죠. 삼의 배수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에이 사와 같아요. 즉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리고 에이 이십은요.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죠. 나머지가 이니까 에이 오 또는 뭐 에이 이와 같습니다. 그래서 영이 됩니다. 두 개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해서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